Payday 쓰리 장점.
일단 리얼한 그래픽인가 사운드.
음, 리얼한 그래픽과 사운드.
총게임.
음.
응. 총게임 할 때 좀 더 이제 리얼한 그래픽과 사운드. 이제 단점은 이제 너무 리얼하고 <laughs>
음. 아니야, 아직 단점 아니야. 진정해.
뭐 이거 뭐야, 오자마자 급발진이야 뭐야.
어.
자유도가 조금 있지 않았나? 뭐 돈을 모으세요 하고서는 끝나버리는 게 아니라 더 챙길 수도 있고 더 뭐 싸움을 열 수도 있고 막 이러니까.
맞아.
아쉬운 점.
멀미나. 소리 때문에 사운드 때문에 멀미 났어.
우리 초대할 때 엄청 그거 애먹었잖아요.
맞아.
어.
오류가 너무 심했어.
어 그거 아, 초대하는 오류가 좀 심하긴 했어요.
어. 이 게임의 마지막 한 줄 평.
G키는 가방을 던지는 키가 아닙니다.
<laughs> 저 어차피 다 끝난 인생. 협상하지 마. 협상 같은 게 어딨어. 조건 협상 같은 거 안 해. 거기 바로 옆에 체력 보충하는 거 있어.
네. 아까 나 아직 그 정도 아니야.
그 정도야 너.
뭐 그 정도야.
<laughs> 너 네 체력 안 보여? <laughs> 여기서 빨리 먹어. <laughs>
이게 내 체력이라고? 어, 이게 내 체력이었네?
이 비밀번호 왜 이렇게 샹. 야, 나 지금 지금 거의 토하기 일보 직전이야. 그러니까 나도 지금 나도 지금 그 그 사람 죽인 거 후회 중이니까.
사장님.
그러니까 내가 말했지. 행동하기 전에 생각하고 하라고.